안녕하십니까, 줌형의 덕튜브 줌형입니다. 자, 이 힘든 코로나 시국에 다들 건강히 잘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밖에 나가는 건 조금 위험해 보여가지고 오늘은 실내에서, 지금 보이는 이 빛은 자연광입니다. 실내에서 하는 나름의 그 자연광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트랜스포머는 요겁니다. 요거 제타토이 pioneer 범블비 솔로 영화에 나왔던 범블비입니다. 요 조형은 2018년에 개봉했던 그 트래비스 나이트 감독의 범블비 솔로 무비에 등장했던 그 범블비입니다. 그동안 이제 트랜스포머의 범블비의 짝꿍들은 샤이아 라보프라든지 마크 월버그처럼 다 남성 캐릭터들이 짝꿍이었는데, 이 영화에서는 헤일리 스타인펠드라고 찰리로 등장을 했던 여성 짝꿍이 이제 등장을 해가지고 이 범블비와의 아주 그냥 뭐랄까 그 귀여운 찰떡 케미를 보여줬던 그 조형이죠. 이제 마이클 베이가 손을 떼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근데 이게 사이즈가 되게 작아졌습니다. 카마로 버전의 범블비는 되게 컸거든요. 근데 이 전체적인 그 비율이 되게 작아졌습니다. 그 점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영화에 몰입하기가 조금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일단 보시면은 영화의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살아있는 그런 조형이죠. 웨더링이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3사 제품이다 보니까 정식 라이센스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쪽에 폭스바겐 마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죠. 유리 차창은 모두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구겨져서 들어가 있는 범블비의 모습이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놀라운 거는 이 제품의 수은전지가 무려 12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빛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잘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판 같은 게 여기 보이시죠? LED 기판 같은 게 이렇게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독일의 국민 자동차라 불리는 폭스바겐 비틀을 굉장히 조형을 무척 잘해줬고요. 전체적인 모습도 아주 비틀 특유의 그 곡선의 형태를 매끄럽고 아주 깔끔하게 표현을 잘해줬습니다. 아래쪽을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범블비가 구겨져 있는데, 영화 예고편에 딱 봤듯이 이렇게 찰리가 범블비를 수리하러 밑으로 쏙 들어가는 장면이 있죠. 앞쪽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접혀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게 다 기술력이거든요. 제타토이에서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줬네요. 아, 하나 이제 빠뜨린 게 있는데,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올 초에 생일 선물로 받은 겁니다. 근데 이제 선물을 해준 친구가 아니 왜 내 거 리뷰 안 해주냐고 안 해주냐고, 아, 할게 할게 하겠다 하겠다 하다가 제 생일 2월인데 반년이 흘려서야 이제 리뷰를 하네요. 세호야 고맙다. 자, 그러면 이제 변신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요 갈라지는 부분들 있죠. 요 부분을 이렇게 빼서 요 차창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앞유리까지 뚜껑만 이렇게 뚫어준 상태에서 가운데를 이렇게 반으로 쪼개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창까지 이렇게 요 뒷트렁크 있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해가지고 요 안에 요래 쏙 넣어 주십시오. 요래 뒷트렁크 부분을 요래 요 안으로 쏙 넣어 주십시오. 넣어주시면 이런 상태가 되죠. 아래에 있는 발을 옆에 끼워져 있는데 요걸 일단 분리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주십시오. 이쪽도 마찬가지고 요래 내려주시면서 여기 보면 여기 동그란 게 하나 있죠. 요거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주십시오. 내려주시고 요 발을 이런 식으로 쫙 펼쳐주시고 요 발목을 회전시켜서 앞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 발목 세워주고 요게 이제 펼쳐주면 이런 식으로 범블비의 발바닥이 됩니다. 발바닥. 자, 이러면 이제 요렇게 되면 이렇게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여기서 안쪽에 동그란 부분 이런 식으로 일단 아래로 내려주시고 옆에 끼워져 있는 펜더도 이런 식으로 분리를 딱 해주십시오. 내려준 요 바퀴를 이런 식으로 180도 회전을 시켜주면 이렇게 바퀴가 안쪽으로 쏙 들어갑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내려주십시오. 내려준 요 부품을 요 안에 요 돌기에 끼워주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끼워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발목 있는 대로 이렇게 끼워주시고 아까 요 뒤로 왔던 요 차창 부분을 앞유리 루프 접어가지고 돌려서 종아리 요 뒷부분으로 차곡차곡 접어졌던 요거를 요 안으로 넣어서 요 안에 보면 큰 돌기가 하나 있죠. 이 구멍에 홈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요러면 이제 범블비의 다리가 완성이 됩니다. 오른 다리도 앞유리 접고 루프 접고 써. 이러면 이제 범블비 다리가 완성이 됩니다. 위쪽이 이제 이렇게 남았지 않습니까? 위쪽도 이제 마저 변신을 시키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오셔가지고 이제 팔을 이렇게 바깥으로, 접혀 있는 팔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시고 차 옆부분을 좀 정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이런 식으로 다 차곡차곡 요래 접어줄 텐데 요 안에 회색 부분도 이렇게 바깥으로 빼주십시오. 빼준 상태에서 요거는 안쪽으로 요래 써. 옆에 있는 요 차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요 앞에 있는 라이트 부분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리를 시켜주겠습니다. 이 부분이 요 볼 조인트라서 이렇게 잘 빠지네요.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준 상태에서 요 위에 본네트 위쪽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쫙 바깥으로 당겨주십시오. 앞으로 이렇게 앞바퀴 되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요래 요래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바깥 방향으로 회전을 이렇게 시켜주면서 팔을 다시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위로 샥 올려주십시오. 팔을 올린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어깨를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일단 자리를 좀 잡아주시고, 뒤에 날개 이렇게 됐던 요 부분들 있죠. 요 날개 됐던 부분을 요걸 이렇게 180도 이렇게 그대로 회전을 요래 시켜주십시오. 자, 앞쪽 본네트로 와가지고 본네트를 제껴주면서 안쪽에 있는 머리를 바깥으로 이렇게 꺼내주겠습니다. 아, 요러면 좀 되게 막 해괴망측한 모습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앞쪽에 있는 요 본넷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 넣어 주시고, 이 부분도 이렇게 살짝 앞쪽으로 이렇게 접고 요거 자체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여기 볼록 돌기 있죠? 돌기 쪽으로 이렇게 배되는 부분을 이렇게 끼워주겠습니다. 끼워주면은 이런 체인 같은 게 이렇게 연결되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죠? 요 뒤에 보시면 여기 범블비 머리 뒤쪽에 보면 이렇게 돌기가 두 개 있지요. 끼워주십시오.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안으로 좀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좀 보시죠. 그래서 저 돌기 홈에 이렇게 끼워주십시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안쪽에 있는 홈과 돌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자, 끼워주시면서 요 뒤쪽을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범블비 요 등 날개 같은 부분을 요렇게 한 대로 모아가지고 이걸 서로서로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바퀴도 이렇게. 자, 다시 이제 앞에만 정리하면 됩니다. 이 앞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까 헤드라이트 됐던 부분을 이렇게 앞쪽으로 자리를 그냥 잡아주시면 되고, 어깨 이런 식으로 팔 정리해주고, 요 안에 이렇게 열면은 여기 캐논이고 주먹이거든요. 요 뒤쪽도 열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교체만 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습니다. 하고 닫고. 자, 이러면 이제 범블비 완성입니다. 뭐 비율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거 vehicle 때 들어갔던 웨더링이 로봇 모드가 됐을 때도 자연스럽게 잘 녹아 들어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애처로워 보였던 그 범블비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가동률도 나쁘지 않고요. 얼굴 조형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 좀 듭니다. 사실 눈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그런지 해골 느낌도 좀 나고 좀 그렇죠. 그리고 이마박에 정식 라이센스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오토봇 마크가 없고요. 물론 헤드 쪽에도 전지가 들어가가지고 LED 기능도 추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파츠도 다양한 파츠가 있는데 하나 좀 아쉬운 거는 배틀 마스크가 이렇게 파츠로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그냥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기만 하면은 이렇게 배틀 마스크를 쓴 범블비의 모습이 되고요. 자세히 보면은 고글 부분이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칼날 파츠가 두 개 들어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양팔 이런 식으로 끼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네. 그리고 추가로 들어있는 거는 범블비의 이런 캐논포와 트랜스포머 5 나왔던 이런 해머까지도 좀 생뚱맞지만 함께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인 뭐 디테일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손가락도 보면은 이렇게 전지가동이 되고요. 비변형 제품은 뭐 워낙 훌륭한 제품들이 되게 많죠. 근데 변형이 가능한 이런 범블비에서는 제가 사실 뭐 다 만져본 건 아니지만은 이 제타토이가 현존 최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화에 나왔던 그 귀여운 맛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트랜스포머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피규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정도 조형은 본가도 만들지는 못했거든요. 변형이 가능한 범블비 중에서 제 생각에 가장 완벽하다고 생각되는 제타토이 Pioneer 범블비를 오늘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더 멋진 트랜스포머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